안녕하세요. 김지소입니다. 오늘은 남사친과 같이 기획한 프로젝트를 진행해 보려고 이 영상을 키게 되었는데요. 이번 영상은 제 주변 친구들과 지인들의 반응으로 가득 채워질 것이라고 예상이 됩니다. 자, 그러면 영상 함께 보러 가시기 전에 제발 구독, 좋아요 눌러 주시고 영상 시청 후에 댓글 하나만 달아 주시면 진짜 감사할 것 같습니다. 그럼 영상 보러 가시죠.